결국 인형을 폭탄이라고 인식하는 건 너뿐이라는 거야. 살금살금 깐족깐족 괴롭혀줬지만 100배로 날려버려주겠어.
되돌려드리겠어요. 소형 폭탄. 파편 효과가 없는 충격파로 좁혀놓은 것이라고 하지만 전투 전에 폭탄을 사용하다니 미쳤잖아요.
<laughs>
팔의 데미지도 제대로 던지지 못하시니 위협은 되질 않겠네요.
어머어머, 큰 소리 치신 것 치곤 별거 없네요. 100배로 맞는다든가 뭐라든가 이제 일어나지도 못하시는 건가요?
아무래도 이젠 휘말리지 않겠지. 결국 일어서지 않는 것도 엎드려 있는 편이 안전하니까 라는 거야.
일찍이 폭! 어느새 이렇게 대량으로 검은 머리를 미끼로 쓴 사이에 준비를? 폭연에 숨을 생각이겠지만 이 정도로 제 코에선 벗어날 수 없어요. 이 상황은 오히려 이쪽에게 유리... 뭐죠? 산소결핍? 열기압을 사용하고 있어? 이게 노림수인가요?
하지만 마무리가 어설퍼요. 밀폐된 공간이기에 의미가 있는지 당신이 깬 창문에서 공기가 흘러 들어오고 있다고요.
하데브라.